세상을 사는 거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현재의 삶에 만족하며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자기가 처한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하면서 환경만 탓하며 사는 것입니다. 성도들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환경이 되었더라면 더 잘 섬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종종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환경을 바꾸어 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신다면 열심히 주를 섬기겠습니다. 재정을 채워주시면 많은 헌금을 하겠습니다. 건강을 주시면 영혼들을 많이 섬기겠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환경에 따라 우리의 믿음의 상태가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렵고 힘든 환경을 바꾸어 주셔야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현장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첫째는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역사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사람입니다. 둘째, 환경에 따라 억지로 끌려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역사와는 아무런 관계없는 구경꾼이 있습니다. 오늘 설교는 본문에 나오는 사사 중 두 사람, 삼손과 입다를 살펴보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현장에 어떤 부류의 사람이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삼손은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삼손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을 꼽으라면 삼손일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교회 학교 설교나 연극에 종종 등장하곤 합니다. 하지만 삼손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만큼 뛰어난 믿음을 가진 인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삼손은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세속적인 모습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개인적인 이유로 사용할 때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삼손은 힘은 세지만 무지한 사람처럼 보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를 보면 삼손에 대한 이야기가 4장에 걸쳐 등장할 만큼 다른 사사들에 비해 성경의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삼손은 어떤 인물이었기에 성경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일까? 그래서 삼손이 어떤 믿음을 가진 사람인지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삼손은 신실한 부모의 신앙을 배경으로 나실인으로 태어났지만 영적인 탁월함은 없었습니다. 삼손은 다른 사사들과 다르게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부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삼손의 부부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삼손의 어머니는 처음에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삼손이 하나님께 사용되어질 나실인이라는 사실을 듣고 남편인 마노아에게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가정에서 부부가 신앙의 대화를 하게 됩니다. 세상 돌아가는 세상의 헛헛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 우리 자신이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나눌 때 그 가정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세워지는 가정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사역자를 키우시는 것입니다. 남편 마노아는 아내로부터 전해들은 영적인 이야기를 농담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마음에 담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사기 13장 8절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볼까요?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마노아는 우리가 낳을 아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보낸 아이를 어떻게 양육해야 할지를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노아의 기도는 아내가 본 것이 사실인지를 검증한 것이 아니라 아내의 말을 근거로 나실인이 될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구체적인 양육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셨을 때 우리는 기도에 응답하신 것을 감사로 끝내지는 않았는지요? 아니면 나에게 응답해 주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지 기도한 적은 있으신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만 바라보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그 축복을 사명으로 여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 것인가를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삼손은 영적인 탁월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적인 탁월함이 없는 삼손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삼손은 나신 이른으로 태어났지만 지극히 세상적이었고 개인적인 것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13장에 하나님의 신이 충만했던 삼손이 14장에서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신이 충만한 사람은 부모가 교훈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여인 중 아름답고 순결한 여인과 결혼을 해야 하는데 엉뚱하게 이방 여인, 블레셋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겨 결혼을 서두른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이 이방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겨 결혼에 이르게 된 것은 블레셋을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사기 14장 4절 우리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그 일이 여호와께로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심판하시기 위해 삼손으로 하여금 이방 여인과 결혼하게 만드셨다는 것을 그의 부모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현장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서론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삼손은 어떤 부류의 사람이었을까요? 삼손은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이었습니다. 환경에 따라 억지로 끌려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블레셋의 심판이 이루어졌지만 그런 하나님의 역사에 삼손이 적극적으로 동참한 것이 아니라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끌려가듯 이루어낸 것입니다. 이처럼 삼손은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삼손은 자신의 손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는 자가 되었지만 자신이 이룬 사역의 열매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로 전락하게 된 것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에 두 눈이 뽑혀 블레셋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을 때에도 그의 관심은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복수심으로 가득했지 사사로서의 대의적인 의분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처럼 연약한 삼손을 들어서 이스라엘의 원수였던 블레셋 사람들을 한꺼번에 심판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역에 환경을 뛰어넘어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자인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한 채 환경에 따라 억지로 끌려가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환경을 뛰어넘어 적극적인 자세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자를 주님은 더욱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삼손의 결말은 어떠합니까? 삼손이 블레셋 여인 들릴라에게 마음이 빼앗겨 자신의 힘은 머리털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알려준 후 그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히게 되었고, 결국 두 눈이 뽑혀 맷돌을 돌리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향해 외칩니다. 사사기 16장 23절 24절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볼까요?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맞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의 신 다곤에게 제사를 드리며 우리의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붙였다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믿는 신이 삼손을 자기들의 손에 붙였다고 찬송할 때 삼손의 머리털, 잘린 머리털이 자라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을 향한 삼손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어 가고 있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삼손이 가진 힘은 근본적으로 머리털에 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있었던 것입니다. 삼손은 이러한 사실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예전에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힘이 자신의 것으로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힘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고난을 통해 깊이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삼손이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사사기 16장 28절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볼까요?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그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삼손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삼손은 이스라엘의 적대국인 블레셋 사람들을 진멸함으로써 마지막 사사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은 삼손의 개인적인 원한을 푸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지만 사사로서의 사역을 완성하는 삼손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무지하고 세상적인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은 아주 인간적인 삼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도 삼손처럼 하나님의 역사에 환경에 따라 끌려갈 것인지 환경을 뛰어넘어 적극적으로 동참할 것인지 우리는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 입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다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첫째, 입다는 아웃사이더, 비주류의 사람이었습니다. 왜 비주류 사람이라고 불렀을까요? 사사기 11장 1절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볼까요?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예, 기생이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기생 출신 어머니에게서 태어나 서자로서 기업을 잇지 못하는 아웃사이더로서 버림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사기 11장 2절과 3절에 보니까 그의 형제들이 입다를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게 하여 입다는 돕 땅에 거주하니 잡녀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류로부터 버림받은 입다는 비주류의 마음이 상한 자들을 위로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입다의 주변에는 비주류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입다 자신도 기업을 잇지 못하는 아웃사이드의 비주류의 사람이었지만 그는 결코 삶을 무가치하게 살거나 무의미하게 살지 않았습니다. 둘째, 입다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입다는 자신에게 모여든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이었고 주변에 모여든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그들을 가치 있게 존중하며 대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사기 11장 6절에 보니까 길르앗 사람들 모두 입다를 지도자로 세우려고 한 것은 입다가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말씀입니다. 입다가 자신의 출생 배경을 생각하면 기생의 아들로서 스스로 자존감이 낮아져서 삶을 비관한 채 살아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신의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입다는 자신의 출신 배경에 눌리지 않았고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환경을 뛰어넘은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셋째, 입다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입다는 주어진 환경을 믿음으로 개척해 나가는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길르앗 사람들이 비주류인 입다를 찾아와 전쟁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자신들의 지도자가 되어달라고 요청했을 때도 입다는 자신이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만 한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사사기 11장 9절에 보니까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입다는 길르앗 장로들에게 지도자로 인정받은 상황 속에서도 인간적인 교만함에 사로잡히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사사기 11장 11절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볼까요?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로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맞습니다. 입다가 비록 자라온 환경으로 말미암아 비주류 사람들과의 삶을 살았지만 어둠의 세력과 결탁하여 불의한 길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환경을 탁하거나 삶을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입다의 삶은 어두움과 유혹이 많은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겨나가는 신앙의 인물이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환경을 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은 내게 주어진 환경을 믿음의 환경으로 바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는 것은 쓰임받을 수 있는 환경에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환경을 넘어선 그의 믿음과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넷째, 입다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입다는 전쟁에서 승리한 후 성에서 가장 먼저 자신을 맞이하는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겠다고 서원합니다. 이러한 서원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입다가 당시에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에게서 유행하던 방식으로 하나님께 사람을 번제로 바치겠다는 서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승리하고 성으로 돌아올 때 제일 먼저 입다를 맞이한 사람이 바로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딸이었습니다.
입다는 자신의 서원으로 하나밖에 없는 딸을 죽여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지만 그것을 실행하는 결단을 보이게 됩니다. 비록 온전하지 못한 서원이었지만 하나님께 드려진 약속이기에 입다는 핑계를 대지 아니하고 서원대로 이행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떠한 것이든지 지키고자 하는 입다의 자세를 본받아야 할 것이지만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지 않고 조급하게 비성경적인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삼손과 입다의 믿음을 살펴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현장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환경을 뛰어넘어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사람이 있고 환경에 따라 억지로 끌려가는 사람이 있으며 하나님의 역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구경꾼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현장에서 환경에 따라 억지로 끌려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갔지만 입다는 적극적으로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삼손과 입다의 가정 환경은 너무 달랐습니다. 삼손과 입다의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해야 할 사람은 삼손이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삼손은 신실한 부모의 신앙을 배경으로 나실인으로 태어났지만 입다는 기생 출신 어머니에게서 태어나 서자로서 아웃사이더로 비주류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입다가 지도자로 발탁되었을 때도 그는 교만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입다는 불우한 환경을 믿음으로 개척해 나가는 신앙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내게 주어진 환경을 믿음의 환경으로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라온 환경이나 배경 때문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입다는 자라온 환경을 탓하거나 삶을 포기하지 않았고 유혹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과거나 현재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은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지 않고 있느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문제는, 인생의 문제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를 통해 연약한 삶의 배경을 가진 사사를 언급한 것은 히브리서를 기록할 당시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환난을 당하는 환경에 굴하지 말고 사사들의 믿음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히브리서는 말씀합니다. 지금 처해진 환경에 끌려가지 말고 입다처럼 내게 주어진 환경을 믿음의 환경으로 바꾸어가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을 모두 소유하셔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아멘.